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아메리카 뉴스입니다. 산불이 발생했던 벤츄라 카운티 지역에서 대규모 산사태와 진흙사태가 발생해 지금까지 주민 1 7 명이 숨졌습니다. 토사를 막아줄 숲풀이 산불로 모두 타버려 피해가 커졌습니다. 박시몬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 남성이 다가오는 차량을 향해 소리칩니다. Turn around, the flash flood's right there. The flash flood's right there. Get out of here. Go! Oh my god, mom. 드디어 거대한 지능 덤이가 길을 덮칩니다. Like the biggest scariest horror monster you've ever dreamed of and louder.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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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dy to go out. Wake that up. Wake that up. Here. 간신히 몸을 피한 다음 날, 인근 지역 집들은 폐허로 변했습니다. 지방까지 진흙더미가 밀려들어왔습니다. 유명 방송인 오프라 윈프리 역시 이번 진흙 사태로 피해를 입었습니다. 이번 산사태와 진흙사태는 산불로 인해 토사를 막을 숯풀과 나무들이 사라지면서 일어났습니다. 지금까지 모두 17명이 숨졌고 실종자도 48명에 달하고 있습니다. 주 방위군까지 투입돼 흑더미에 갇힌 주민들을 구조하고 있는데 정전까지 더해 수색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KBS 뉴스 박수원입니다.